응? 오늘은 손톱 정리를 해야겠다. 다행히 눈이 또 빨개졌네. 손톱이 아야아야 하더라. 아야아야. 음, 그새 자랐어 손톱이? 아하. 음, 손톱이 막 쑥쑥 자라. 머리도 막 쑥쑥 자라고. 아하. 다인아, 손톱 정리해볼까? 일단 제일 심각한 손톱부터 처리하겠습니다. 여기가 제일 아팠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요. 다인이가 쭈쭈 먹을 때 엄마 찌찌를 막 잡잖아요. 그때 보면 이 손톱이 너무 아팠어요. 아, 바로 잡으시면 안 되죠? 반칙입니다, <laughs> 반칙. 저기 보고 있어. 엄마 금방 해줄게. 손톱이 벌써 잘 보이고 있어. 또 이러신다, 또 이러신다. 매, 매. 닭장 속에는 암탉이 배나무 밑에 염소가 매, 매. 다시 한번 봅시다. 여기다. 간질간질 하나도 안 아프고 간질간질 간질간질. 닭장 속에는 우이야 우. 책이나 한 권 읽을까? 책이나 한 권 읽을까? 무슨 책을 읽을까요? 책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다. <laughs> 이거 해. <laughs> 살랑살랑 길쭉한 꼬리. 마라, 네 꼬리니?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, 내 꼬리는 꼬불꼬불 동그랗게 말려있어. 꿀꿀, 꿀꿀.
돼지 꼬리? 동글동글하게 말려있대요. 책 기진데. 궁금하지? 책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지? <laughs> 어때?
동그라미,
동그라미, 동그라미? 동뜨 라미.
별,
별, star, counting star.
음, 음, 귀여워.
안녕, 다인아. 에이, 좋아. 음, 아구 좋아. 잠자리 줄까요? 맛있어? 역시 아침엔 잠자리 한 마리쯤은 먹어줘야지. 맞지, 다인아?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음, 맛있다. 냠냠냠냠.
사과가 쿵! 책에서 본 것 같은데, 엄마? 그치, 그치, 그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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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아삭아삭아삭아삭. 아삭아삭아삭아삭. 먹어볼래? 못 먹겠지? 먹어볼래? 못 먹겠지?
쩍쩍쩍쩍쩍쩍. 아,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
음, 쩍쩍쩍쩍. 아, 달콤해. 쩍쩍쩍쩍. 아, 달콤해. 냠냠냠. 아, 맛있다. 깡충깡충 토끼랑 꼴꼴 꼴꼴.
잠자리가 그렇게 좋아? 어? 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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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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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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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잠자리 난리 나 잠자리.
할 수 있어 놀라고네. 이유는 뭘까? 사랑이 뭘까? 음, 음, 음.
다인아, 잘 잤어? 다인아, 우리 산책 갈까, 산책? 바람이 시원하게 많이 분다, 다인아, 그치? 산책하기 꽤 괜찮은 날씨인데. 어, 야옹이 있어, 야옹이, 다인아. 야옹이. 여기서 쉬고 있네? 야옹이, 너 뭐하냐? 야옹이, 안녕.
엄마가 일어나면 머리카락이 우수수수수수 머리카락이 나긴 할까요? 실랑실랑. 안녕 친구들, 이 노래를 한다. 아들 손자 며느리 뚱뚱해 엄마도 이다 뿌게 지읍시다. 꿀꿀꿀 꿀꿀. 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, 다현씨? 꿀꿀꿀꿀꿀. 작은 발 물속에서 통통통 쉬지 않고 발을 저어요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역시 여름엔 비빔면. 양파를 소개합니다. 뭐해? 땅땅땅. 찍어줄까, 우리 애기? 자, 다인이다. 다인이야, 다인이.
올지도 모른다고 왜 믿는지
몰라. 자, 이건 알아야 돼. 저 때가 케이팝의 전성기였다고 할 수가 있어. 에에에.
준비됐나? 백다인 훈련병. 자, 출발하겠다.
아가, 아그 잘하네, 아그 잘하네, 아그 잘하네. 아그 잘하네, 아그 잘하네. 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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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 밑에 뭐가 있어? 뭐가 있어? 오, 오. <laughs> 아그 잘하네, 아그 잘하네. <laughs> 알지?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침발. 아니, 침. <laughs> 알지?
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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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파, 미, 레, 도.
다인이 만세! 아이고!
손을 넣겠어. 가만히 있으세요. 안 돼!
음, 다이 씻고 와.
네.
아빠도 씻고 올게.
아, 귀여워! 다인아! 다인아, 아주 귀여워. 씻고 왔다이. 개운해, 다인이 개운해. 다인아, 침 대포 발사!
음.
침 발사! 응, 응.
<laughs>
<laughs> 이상하지, 느낌이. 아빠 턱에 수염 느낌 이상해, 까칠까칠.
아빠가 수염을 완전 깨끗이 안 밀어가지고 살짝 까끌할 텐데.
살면서 이런 느낌 처음이야, 아빠.
아, 그, 아, 신기해.
짝짝짝짝짝짝짝짝. <laughs> 짝짝짝짝짝짝짝짝. 아, 맛있어.
<laughs> 귀여워.
짝짝짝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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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
딸기도.
다인이 잘 자.
아, 바위, 엄마 바위.
<laughs> 다리 봐. 신난 것 같은데? 안 잘 것 같은데, 여보, 여보. 어?
아이, 신나.
안 자도 돼. 졸리면 자고, 안 졸리면 자지 마. 놀다가 자. 알겠지?
저는 지금 육퇴했고 저녁 먹었고 주방 마무리하고 좀 쉬다가 유축하려고요. 조리원에서는 모유양을 늘려야 되니까 세 시간에 한 번씩 유축을 했었거든요. 수유콜 갔다 와서도 유축하고 그렇게 해서 조리원에서는 모유량이 어느 정도 많았었어요. 왜냐면 잘 먹고 잘 자고 유축 자주 하고 애기한테 자주 물리고 하니까 모유량이 늘어났었는데 조리원 퇴소하고 집에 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잠도 잘 못 자고 조리원에서 먹는 것처럼 잘 못 챙겨 먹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양이 줄긴 하더라고요.
그래도 저는 다인이가 젖병 거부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모유를 계속 물리다 보니까 양이 많이 줄어들진 않았거든요. 근데 가끔씩 유축할 일이 있긴 하더라고요. 가끔 다인이가 너무 자주 먹으려고 하거나 한 번 먹을 때 너무 오래 빨거나 할 때 생각해보면, 아, 모유양이 약간 적나? 다인이의 그 요구량이 많아졌나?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반대로 원더윅스 기간, 이때는 아기가 잘 자던 잠도 안 자고 잘 먹던 쭈쭈도 안 먹고 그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 가슴만 힘든 거예요. 제 가슴은 아기가 먹는 양에 맞춰서 계속 모유 공장을 가동하는데 아기는 안 먹고 하니까 여기만 계속 땡땡하게 불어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럴 때 이 두 가지 상황에서는 유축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시밀레라는 곳에서 유축기를 제공해 주셨어요. 유축을 해야 되는 상황마다 아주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제가 진짜 너무 후회되는 거는 왜 조리원에 유축기를 안 가져갔나. 진짜 이걸 너무 후회해요. 그 둘째 때는 아마 조리원에 시밀레 유축기 제 거 챙겨갈 것 같아요. 이 시밀레 유축기는 이렇게 시밀레 젖병이랑 이 프리티백이라고 시밀레 유축기 전용 저장 팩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개 다 사용 가능한데 저는 오늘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여기다가 유축할게요. 똑같이 이렇게 유축기 깔때기가 있고요. 여기에다가 프리티백에 유축을 하려면 이 어댑터 이것만 하나 더 끼우면 돼요. 이걸 깔때기에 프리티백을 끼우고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전원 버튼이랑 여기 볼륨 설정하는 버튼이 있거든요. 그걸 눌러서 켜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또 시밀레 어플이 있는데 어플에서 이 유축기를 키면 자동으로 유축한 시간이랑 유축한 양을 기록할 수 있어요. 이 상태로 이제 가슴에 부착을 하고 겉에 속옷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. 짠! 이렇게 유축기를 이쪽에다가 부착해주고 왔어요. 조리원 라이프 영상에서 보면 조리원에 사용했던 유축기는 전선 코드를 연결해야 사용이 되는 거여서 코드를 꽂고 유축을 하면서 어디 뭐 화장실 가거나 다른 걸 가지러 가거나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한 손으로 유축기를 잡고 있다 보니까 한 손으로만 뭘 하기도 좀 그랬고요. 근데 시밀레 유축기는 가슴에 딱 붙이고 속옷으로 고정하고 하면 되니까 이 두 손이 너무 자유롭고 어디에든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차 타고 이동도 할 수 있어요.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, 저는. 유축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애기가 갑자기 울면 어떡해요? 갑자기 떼고 뭐 하고 달려가기 너무 번거롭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조리원 퇴소하고 나서 집에 와서도 초반에는 애기 수유하고 나서 직후에 바로 또 유축을 했었거든요. 모유양을 늘리기 위해서 시밀레 유축기를 달고, 달고 유축을 하니까 애기가 울더라도 바로 달려가서 애기를 케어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너무 좋았고, 저희는 또 오로지 육아만 이십사 시간 내내 집중을 할 수 없는 게 주부이기도 하니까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빨래도 개야 되고 청소도 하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많은 것들을 하면서 육아도 하면서 유축을 딱 가슴에 대고 붙잡고 멍하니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집안일을 할 때도 유축할 시간이면 이 유축기를 부착하고 집안일을 했어요. 설거지도 하고 청소기도 돌리고 뭐 양치도 하고 다행이도 보고 밥도 먹고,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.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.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프리티백, 이것도 보통 유축을 저희가 하면 젖병에 유축을 한 다음에 모유 저장팩을 열어서 모유를 담고 닫아서 냉동실에 얼리거나 냉장고에 넣고, 다시 그거를 이렇게 데워가지고 분유통에 담고 애기한테 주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딱 돌려가지고 애기한테 바로 이렇게 주면 되니까 이게 너무 번거롭지 않다는 거죠. 그리고 뭔가 저는 굉장히 찝찝했어요, 그게. 어? 여기다가 유축을 하고 모유 저장팩에 담는 그 과정에서도 뭐가 들어가지 않을까? 이 찝찝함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유축한 거를 냉동실에 얼리고 막 하긴 하는데 잘 안 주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얘는 그런 과정이 사라졌으니까 그냥 이 뚜껑만 닫고 열고 이것만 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또 차단이 되겠죠? 그래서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. 근데 조리원에서 사용했던 유축기는 뭔가 좀 이렇게 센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막 가슴 마사지를 막 하면서 하니까 유축이 팍팍팍팍 시원하게 잘 됐단 말이에요. 싹싹 잘 비워지고. 근데 거기에 익숙해져서 딱 집에 와서 이걸로 했는데 뭔가 좀 유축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약간 그런 거예요. 근데 이게 또 계속 사, 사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이게 오히려 좋은 게 유축도 좀 많이 하다 보면 이게 강도가 너무 세게 하고 너무 자주 하고 이렇게 하면 상처가 생길 수 있고 트러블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없고 부드럽게 유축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 또 이게 좀 괜찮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속옷으로 이렇게 지지하고 있다 보니까 행동이 좀 그렇게 막, 막 뛰고 막 달리고 할 정도로 막 자연스럽진 않아요. 근데 이것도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뭐 청소기 돌리고 집안일 할 정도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빨래 널고 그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단유할 때도 보니까 유축을 하면서 단유를 하던데 그때도 아마 잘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이렇게 두 손을 자유롭게 집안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유축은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소리도 지금 어떠세요? 저는 그 조리원에서 썼던 유축기는 좀 시끄럽다고 생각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모든 유축기가 다 이런가 싶었어요. 왜냐면 얘도 결국에는 힘을 내서 짜내는 거니까. 근데 얘는 그렇게 별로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새벽에 다인이 옆에 자고 있는데 유축할 때도 눈치 안 보면서 유축할 수 있었어요. 요즘 진짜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낮 시간에도 다인이랑 놀면서도 수시로 돌돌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지나가는 데마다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자기 전에도 이거 먼지포로 한번 싹 정리해주고 자야 돼요. 근데 또 아침 되잖아요? 그러면 또 머리카락이 있어요. 참.
유축한 거를 뺄까요? 뺄 때는 그냥 전원 버튼을 눌러서 끄고 핸드폰 어플 이용해서 꺼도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. 빼면 이렇게 유축이 돼 있어요. 유축을 다 하면 이렇게 돌려서 뺀 다음에 마개를 닫아서 여기 날짜랑 시간 써서 냉동실에 얼리면 돼요.